안녕하세요, 엠블랙입니다. 예, 데프댄스 뮤직 아카데미. 아, 정말 많은 좋은 선생님들과 그리고 지금 뭐 엄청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그 멤버도 연습하러 그쪽에 갔었는데 정말 좋은 학원이고요.
환경도 되게 좋습니다.
네, 정말 그런 연습실이 있다면 정말 제 춤이 한층 더 성장하지 않을까.
그렇죠.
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많이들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엠블랙이었습니다. 둘, 셋, 감사합니다.
그녀는 내 스타일.
そんな超基礎レッスンを教えているのは、ソウルの南、カンナムにあるデフダンススクール。生徒数500人以上、10ジャンル以上のレッスン科目を持ち、韓国では国民的英雄の b ボーイを目指すブレイキンのレッスンが一番人気。